여자가 바람이 나면 남자는 또 어떤 고민에 빠지냐. 가정주부인데도 바람이 난 케이스. 애가 어리면 못해요. 내가 일했을 때 내 자녀는 누가 봐줄 건가. 막말로 엄마가 있어야 될 나이에 내 아이들은 누가 책임질 것이고 내가 어떻게 일을 해야 될 것인가, 이런 고민들에 빠지는데요. 그거 다 핑계예요. 제가 이 일을 오래 해서 수천만 명을 잡았지만, 바람을 피웠지만 아이들 때문에 용서를 해서 계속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근데 구십 퍼센트 이상 삼 년을 못 넘깁니다. 저한테 다시 전화 와요. 삼 년을 못 넘기는 이유가 뭐냐면 이 이미 사건이 한번 터졌기 때문에 불신이 생기는 거예요. 불신. 그냥 진짜 일하고 늦는 건데도 불안하기 시작하는 거야. 왜 전화 안 받았어? 왜 또 사람 못 믿냐? 이러면서 또 싸움이 시작되고. 근데 결과적으로는 누가 더 아프냐? 바람 피웠던 사람보다 성실했던 사람이 상처는 돌아온다. 소송은 무조건 이혼 소송을 하라는 게 아니라 상간자는 판사한테 판결받는 걸로 끝까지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
좋은 말씀이네요.
좀 뭐 교회예요? 포인트탐정 구독해 주시고 상담 전화 주세요.
구독자 혜택은 없나요?
만약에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의뢰하시면 현금 혜택 깎아드리겠습니다.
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.